경또야, 오늘도 진짜 말도 안 되게 엄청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왔어.
무슨 게임인데 그래?
아하, 일단 여기 의자에 앉아보세요.
앉아볼게요. 자.
자, 이 의자가 하늘 높이 날아올 수 있을까요?
에? 제 몸무게가 얼마인 줄 알고요?
아, 몇인데요?
아, 비밀입니다.
아, 일단 여기다 풍선을 설치하겠습니다.
아.
자, 하늘 높이 날아가세요.
안 떠오르지롱.
안녕.
아니! 아, 저기요! <laughs>
자, 오늘부터 민또 경또는 사라지고 민또만 남았습니다. 뚜린이 여러분들.
아, 저기요! 잠깐만요! 내려주세요!
<laughs> 거기 어차피 시간이 있어가지고 곧 풍선이 터질 거예요.
아니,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나 이제 터진다!
안 돼!
예! 오! <laughs> 여기 풍선이 시간이 지나면 터지게 돼 있어.
<laughs> 앉아보세요.
아하, 한번 저를 올려 보내보시죠.
민또 가만두지 않겠다. 하늘 높이! 하늘 높이!
근데 경또야, 경또한테 얘기 안 한 게 있어.
뭐야?
이 게임은 낙하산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어요.
아니! <laughs>
<laughs> 자, 모든 물체를 하늘 높이 풍선을 달아가지고 올려보내버리자.
아, 올려보내자.
이거 절대 <laughs> 현실에서 그러면 안 되지만 여기 있는 것도. <laughs>
<laughs> 이거 할 수 있어? 아니!
짠!
다 할 수 있네.
아, 물체가 이렇게 올려보내야 우리가 돈을 획득해. 경또야.
아, 그렇구나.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 물체를 다 위로 올려보내는 거지. 잠깐, 이거 뭐야? 아니, 경찰차다.
혹시 이거 되나? 자동차?
아, 그런데 이거 보통이 아닌데? 경또야, 위로 올라와봐. 같이 하자.
아, 짜짜짜.
경찰차를 위로 올려보내.
풍선 엄청 많이 했어.
풍선 터지기 전에 빨리. 됐다.
야!
아, 이거 풍선 몇 개를 달아야 돼.
다다다다다다다.
경또야, 또 재밌는 거 보여줄까?
네?
이 풍선을 터트릴 수가 있어요. 이 바늘 보이시죠?
아니, 뭐라고요? 아니, <laughs> 잠깐만요, 이거.
야, 야, 자, 안전하게 착지 완료.
아, 떨어진다. 완료.
오호. <laughs> 자, 위로 다 올려보내.
이것도 되나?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우리가 너무 풍선이 약하니까 이 풍선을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
자, 여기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풍선이 더 빨리 위로 올라가는 거, 그리고 풍선의 힘을 이거 올려주는 거, 그리고 풍선이 되게 느리게 터지게 해주는 거.
오.
지금 20초인데 이걸 업그레이드하면 22초 후에 터져요.
오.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주세요. 아이, 뭐 돈이 벌써 부족하다고? 아, 강태.
카티.
자, 여기 있는 상자도 위로 다 올려보내.
풍선. 다다다다다다.
아니, 뭐 이거 상자가 이거 연결돼 있는 건가? 이거 몇 개야 이거?
이거 안 되는데요?
자, 된다 된다 된다. 위로 올라와. 아, 자자자자자자자. 예.
예! <laughs>
그래도 우리 꽤 많이 올라왔는데 일단 계속 올라가 보자.
더 올라가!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트로피 250대 하나 주거든요?
네.
이 트로피를 얻어야 우리가 펫을 뽑을 수가 있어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일단 250까지 가!
가자!
가자! <laughs> 우주까지 가는 거 아니야? 좋아. 와, 돈 엄청 많이 준다.
오, 받았다.
자, 여기서 그냥 업그레이드해, 경또야.
업그레이드.
이 상태에서 업그레이드 아무거나 해. 그리고 다시 풍선을 설치해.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이거.
와! 아, 무서워서 안 되겠다. 경또야, 미안, 안녕.
아, 같이 가! <laughs>
<laughs> 예! <laughs> 완전 재밌다, 이거.
이거 재밌다. 이거 낙하산 타는 거.
이 친구 잠깐 여기 위로 올라가 볼까? 아, 여기 착지 실패했어.
왔다.
<laughs> 되게 웃기네, 이거. 저희는 내려오겠습니다. 아, 제체체체체체.
아, 자.
거대 강아지도 있잖아.
강아지.
잠깐, 안 되겠습니다. 지금 돈이 너무 부족해요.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풍선도 업그레이드하고 저 하늘 위로 날아가 보고 싶단 말이죠. 아이템 샵에 있는 게임 패스권을 좀 구매할게요. 벌룬 스피드, 풍선의 스피드를 2배로 올려준대요.
그럼 더 빨리 올라가나?
그렇죠. 이것도 구매하고요. 지금 돈이 많이 부족하니까 우리 더블 캐시 이것도 구매해야 될 것 같아.
돈 2배.
자, 이렇게 구매하고, 자, 그리고 돈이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아, 한 229. 아, 뭐야, 돈 되게 조금 주잖아.
아니.
이거는 구매할 필요 없겠다. 그냥 돈을 거의 안 주는 건데.
카키.
그냥 이 상태로 계속 해보자고요.
카키.
자, 이번에는 <laughs> 여기 강아지, 앉을 수 있다. 경또야, 앉아봐. 여기 있으면 앉을 수 있는데, 됐다, 됐다.
됐다.
자, 가자!
가자.
강아지한테 풍선을 다 달아줘.
강아지야, 같이 가자.
자, 이번에는 좀 빨리 오르려나? 오, 되게 빠르다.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웃긴데?
그러니까 <laughs>
다다다다.
업그레이드로 스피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면 해주세요.
네.
나도 이것저것 업그레이드 해줘야지. 아차. 더 빨리 간다! 아니, 벌써 250 올라왔대.
우와.
500까지 가보자.
엄청 빨라졌어.
엄청 빨라졌어. 오, 이제 도시가 한눈에 보여. 자, 풍선 터지기 전에 빨리빨리 설치해주세요.
설치.
전 지금 앉아있질 않아가지고 떨어질까 무섭다고요.
다다다다다. 안녕, 민또야.
아니, 뭐예요?
500 왔다.
750. 도대체 어디까지 있는 거지? 지금 돈이 엄청 많이 벌렸어, 경또야. 이걸로 또 업그레이드 해볼까?
업그레이드 해보자.
로벅스로 돈 안 사길 잘했다.
다다다다다다다.
저는 파워랑 이거 시간, 풍선 터지는 시간 업그레이드 할게요. 아, 뭐야, 돈 벌써 다 썼어.
좋아요.
이럴 수가. 올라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와! 이러다가 우주 나오는 거 아니야?
우리 거의 끝까지 왔는데?
돈도 지금 엄청 많이 줘.
아니 이거 큰일 났는데 이러다가 우주 미아가 돼버리겠어.
후후.
떨어질까봐 진짜 무섭다.
<laughs>
나 계속 올라가. 풍선 안 터지게. 곧 있으면 2K까지 도달합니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2K 도달! 와!
도달!
<laughs> 엄청 빠른데 우리? 오, 아 근데 여기 우주는 없나봐. 이게 끝인가?
오잉.
어쩔 수 없지. 다 터트릴 수밖에. 아쩌쩌쩌. 아 터트려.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따따. 아 이거 무섭다. 어떻게 떨어질까?
다다다다다다. 아래가 안 보여.
낙하산 타지 말고 한번 떨어져 보자.
<laughs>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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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laughs>
아!
어?
그냥 바로 마을로 와버렸네?
그렇네?
트로피 10개가 있으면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풍선을 업그레이드 많이 해놔가지고 이런 집도 왠지 하늘 높이, 아 이거 이런 거 집은 힘들구나.
우와, 집 떠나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계속 그냥 설치해.
계속 설치.
아 이건 힘들겠다. 이거는 힘들겠다. 이건 안되겠다. 일단은 여기 있는 스쿠터 이런 거는 쉽죠. 이건 그냥 되네.
어.
풍선을 업그레이드 많이 해놔가지고. <laughs> 여기 있는 방석도 전부 다 올려보내.
<laughs> 안녕.
안녕. 여기 있는 것도, 여기 있는 도시를 전부 깨끗하게 만드는 거야.
우리가 다 날려보내자.
다 날려보내. <laughs>
하늘로 날려보내.
우리 풍선 엄청 강해졌어. 다 날려보내.
이거 민또 등에 못 붙이나?
아이 뭐예요?
<laughs>
<laughs> 다 날려보낼 수 있네. 이런 것도? 잔디도?
조그만 것도 다 되는데?
다 해보자. 이거 버스 정류장.
설마 이 쓰레기통도?
아니 다 해. 우주에다가 쓰레기통 버려.
안녕. <laughs>
버스 정류장. 거의 다 됐다. 아,
잔디도 다 되네.
다 날려보내.
야!
<laughs> 자전거도 날려보내. 뭐야 이거. 나 방금 이거 봐봐.
뭐지?
<laughs> 이러고 아, 이 친구.
<laughs>
아차, 여기 뉴비도 날려보내.
뉴비다.
뉴비도 날려보내. 아, 뉴비야.
안돼, 뉴비.
날려보내 뉴비도.
안돼. <laughs>
이렇게 돼요. <laughs> 아차. 풍선을 더 업그레이드하고 싶어. 안되겠어. 힘을 좀 업그레이드 해볼까? 파워. 재밌긴 재밌는데 우리 풍선을 더 강화시킬 수가 있어, 경또야.
좋아.
자, 펫을 구매해볼 거예요. 펫.
펫.
펫을 어디서 구매하는 거더라? 아, 이쪽이다.
펫 어딨니?
트로피가 있으면 여기 있는 펫을 하나 뽑을 수가 있거든요. 저 지금 트로피 11개 있어요.
저도요.
그런데 그냥 펫은 여러 마리 장착 가능하니까 이거 4개짜리로 여러 개 뽑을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생쥐.
아, 강아지.
하나 더 뽑아보자. 과연. 이번엔 고양이야. <laughs> 생쥐와 고양이?
강아지.
자, 이 펫들을, 오, 힘이 강해진대. 풍선의 힘.
오.
펫은 3마리까지 공짜로 이렇게 장착 가능합니다.
반짝반짝반짝.
아니, 뭐야 이거. <laughs> 도미누스 에그?
이거 뭐야?
이런 거 딱 하나만 뽑아볼까?
어.
마지막 세 번째 펫. 아니, 가격이 어마무시해. 449 로벅스. 그래도 한 마리 뽑아보자. 자, 과연!
이거 펫도 <laughs> 풍선 모양인 게 웃기다.
자, 도미녹스 렉스. 자, 이거를 장착해볼게요. 힘이 무려 30배 올라간대, 경또야.
우와, 곱하기 30배.
자, 그러면 우리 풍선 엄청 세진 거 아니야?
한번 해보자. 어허허.
경또 날려보내.
아, 뭐예요? <laughs> 저한테 달 수 없거든요?
<laughs> 자, 한번 집 해볼까, 집?
집 해보자.
와!
<laughs> 잠깐만.
<laughs> 날라간다. 잠깐, 잠깐, 뭐야?
몇 개밖에 안 했는데 날아가네?
경또도 해봐, 이거.
띠띠띠. 아니.
와! 다 날려보내, 청소해.
이제 이거 해보자. 제일 무거워 보이는 거, 이거.
해보자, 해보자.
띡띡띡띡.
와, <laughs> 이것도 별거 아니야.
띡띡띡.
<laughs> 아니, 우리 힘 엄청 세졌다. 잠깐만 내려, 경또야. 아, 차차차.
여기 뒤에 우주도 있네.
여기 우주로 가려면은 나 트로피 10개 이상 얻어가지고 이미 갈 수 있거든요?
저도요.
네, 좀 이따가 하겠습니다. 일단 모든 걸 다 날려보낼 거거든요. <laughs> 집 떨어진다, 조심하세요. 자, 여기 있는 것도, 농기구도, 말도, 여기 소도 다 <laughs> 올려보내.
안녕.
와, 아니 이럴 수가. 너무 깨끗해졌어요.
여기가 다 없어졌어.
청소해버렸어.
안녕.
자, 여기 있는 집들도 다 날려보내. 날려.
안녕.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공도 날려보내.
옛날에 풍선으로 이렇게 집에다가 풍선 여러 개 설치해가지고 날았던 그런 영화가 생각이 안 나네요, 갑자기.
그게 뭐였지? <laughs>
경또가 편집하면서 아마 여기다가 사진 넣을 겁니다.
뭐예요? 이것도 떠나보내진다, 이거.
이거로 이런 것도 골대도 <laughs> 아니 왜 축구 경기장 세트가.
<laughs> 도착!
도망쳐! 아, 학교에 수업 들어가기 싫다고요? 그럼 풍선을 설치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오, 학교는 좀 버티는데. 와, 이 학교 뭐야 이거. 형태 설치해, 설치해.
왜 안 날라보내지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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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laughs>
이 학교는 엄청나게 아주 무거운 거였습니다.
안녕.
이제 날려보낼 건 다 날려보냈나? 자, 그러면 우주 쪽으로 가봅시다. 자, 비켜! 잠깐! 우주에서 아주 재밌는 게 생각났어요.
뭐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풍선이 기본 풍선이거든요, 이거?
네.
근데 옆에 거대한 풍선이 있어요. 저는 이거를 한번 구매해볼까 해요. 자, 거대한 풍선.
이거 뭐지?
자, 이제 한번 써볼게요. 지금 쓸 수 있는 건가? 됐다. 거대한 풍선. 이거 풍선 뭐야? 왜 이렇게 커? 잠깐만. 와, 풍선 봐봐.
오!
풍선 크기가 엄청나.
와, 이거 뭐.
아, <laughs> 이거 뭐야 이거.
풍선 엄청 커졌다.
어쨌든 이렇게 우주 도시에 왔는데 거대한 풍선도 생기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여기는 들어가진다.
어?
여기서 더 강력한 펫들을 뽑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또린이 여러분들.
우주 펫이 있나?
우주 펫은 모르겠지만 우주 로봇은 있는데?
우주 로봇.
이거 봐봐.
우와.
날려보내. <laughs> 날려보내.
안녕.
너도 날려보내. 이거 꼭 그거 같다. 달 탐사에서 하는 로봇들.
진짜.
여기 달 아니야?
그런가?
날려보내. 와, 이것도 날라진다고?
오.
경또 잠깐 내려오세요.
아!
여기 기지 안으로 들어가서 날아보자. 이것도 일단 날아라. 자, 이쪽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설치해주세요. 친구야, <laughs> 너도 들어와.
바닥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계속 설치해. 우리의 힘을 보여줘. 아니, 조금만 더 하면 돼요.
이거 안 되는데.
조금만, 조금만 더. 아, 이 풍선 터진다. 시간 없어가지고. 날아! <laughs> 이거 터지는 게 더 빨라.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조금만.
아, 안돼.
안돼, 풍선이 터져요.
풍선이 터지는 시간 때문에 이게 나를 수가 없네요. 이건 포기하자. <laughs> 아니, 이 정도로 <laughs> 풍선을 많이 설치했는데 이럴 수가.
뜨억.
여기는 달도 보내. 뭔가 좀 더 재미난 거 보낼 거 없을까? 어? 우주기지?
어?
여기 딱 들어가면 딱인데. 여기 설치해볼게요.
따다다다다다.
이건 되겠다. 나 파워 업그레이드 할게.
어?
자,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힘 좀 길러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스피드. 시간도 좀 늘려야겠다. 됐다. 가자! 예! <laughs>
간다!
거기서 계속 풍선 좀 설치해주고 계세요. 전 여기서 쉴 테니까요.
뭐라고요?
아, 좋다. 잘 설치하고 계시죠?
아니요.
우주다, 우주! 와, 여기서 보는 우주에서 바라본 하늘은 진짜 엄청 무서운데?
우와, 저거 뭐야? 앞에 빨간색.
그러니까 이 빨간색 뭐야? 아, 빨리 날아오르고 싶다고 경또야?
제가요?
<laughs> 흐름상 그냥 그런 얘기한 겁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타이탄 풍선을 구매해보겠습니다.
타이탄?
타이탄 풍선 엄청나게 클걸. 지금 거대한 풍선도 이렇게 큰데. 자, 타이탄 풍선.
과연?
아, 이게 조금밖에 더 안 크네.
뭔가 이름에 비해 그렇게 큰 것 같지 않은 느낌이야.
아, 이 정도?
곧 있으면 우주인이랑 접촉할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오른쪽에.
진짜.
여기 우주인. 여기 우주인이랑 만날 거예요. 곧 있으면 만납니다. 하늘을 보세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지?
안 보인다.
올라가!
올라가!